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전에 찍었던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이 올라가고 있어서 조정이 필요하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숏 포지션을 고려하는 게 좋고 저항선을 보고 진입 타이밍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짧은 시간 관찰보다는 긴 시간 동안 신뢰도가 높은 시장의 추세를 보는 걸 추천해요. 일봉 차트에서는 상방향 추세가 유지되지만 단기적으로 조정이 필요할 것 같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역사적으로 과열된 구간의 현재 위치에 있어서 조심해야 할 시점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현재 시장에서 조정이 들어가는 시점에 대해 이야기하며 과거의 사건들과 시장의 흐름을 통해 전략을 세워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특히 볼링저 밴드의 활용에 대해 언급하면서 아가리가 벌어지는 타이밍에는 조심해야 하고 숏 포지션은 단기적으로 잡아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현재 숏 포지션을 강하게 잡지 말고 아가리가 벌어지는 상황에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강조해요. 일봉선 흐름은 상방향이지만 고점 도달 후 조정이 필요할 수 있다는 예측을 하고 있어요. 사 시간 봉차트에서 상승세가 있지만 떨어질 때에 힘이 약해지고 있으니 박스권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해야 할 것 같아요. 일 시간 봉에서는 상승 추세가 끊어진 듯 보이고 하방향 흐름이 예상되니 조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하방향 힘이 강해지고 있는 추세 속에서 주의하며 매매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현재 시장은 약한 하방향 박스권에 들어와 있으며 저항을 받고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십오 분 차트를 보면 저항과 지지라인을 넘나들며 하방향으로 보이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 분 차트에서도 상방향 추세가 끝나고 강하게 밀리고 있어 숏 포지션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하방향 박스권을 보며 고점 라인이 돌파하면 포지션 청산이 필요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짧은 시간 안에 트레이딩할 수 있는 자리지만 대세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원하신다면 채팅방에 참여하고 소통하자는 제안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무료로 진행 중인 프로그램이지만 결국 유료화가 불가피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초반에 참여하는 구독자 이천에서 삼천 명까지는 평생 무료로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마치고 시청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